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칠일 Leisure World Korean News의 스티브 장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욕실 개조에 대한 프로그램인데요. 샤워실에 들어가거나 나오는데 어려움을 겪는 레저월드 거주자는 실비치 시의 욕실 접근성 보조금 프로그램을 통해 욕실을 완전히 무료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오렌지 카운티 실비치 시의 자금 지원을 받은 이 프로그램은 최근 또 다른 리모델링을 위해 십팔만 달러가 할당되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주민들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 왔습니다. 이 보조금은 레저월드 거주자를 위해 특별히 고안되었으며 사용하기 어려운 욕조를 안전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샤워 시설로 바꾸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업그레이드는 자격을 갖춘 주민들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공사는 시에서 승인한 시공업체에서 하게 됩니다. 자격을 얻으려면 몇 가지 사항을 충족해야 하는데, 첫째, 오십오 세 이상의 실비치 거주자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미혼자의 경우 소득이 구만 사천칠백 달러 미만, 부부의 경우는 십만 팔천삼백 달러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담당 의사에게 이동성이나 균형에 대한 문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공공도서관 시스템의 레저월드 분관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카운티가 파산 위기에 처했을 때 분관은 운영을 위해 골든레인 파운데이션이 이십이만 오천 달러의 부지를 매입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지알에프는 지역사회의 고유한 요구를 충족한다는 사명을 가지고 도서관을 운영해 왔습니다. 이 대담한 결정을 내린 지알에프 이사회는 이것이 당시 루이지애나 메이크와 같은 결과를 가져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레저월드 도서관은 사만 천 점이 넘는 방대한 자료를 소장하고 있으며 모든 지알에프 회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곳은 단순히 책을 빌려보는 곳 그 이상입니다. 도서관은 풍요로운 삶을 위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지알에프 회원에게는 컴퓨터와 인쇄 및 스캔 기능이 제공됩니다. 리저월드에서 가장 친절한 곳 중 하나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영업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Main Street Walking Tour가 구월까지 매달 두 번째 토요일에 실비치 Historical Resources Foundation에서 진행하는 Old Town Seal Beach Guided Walking Tour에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육십 분에서 구십 분 동안 도시 보도를 따라 걷는 이 투어는 실비치를 경험하고 야외에서 오후를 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투어는 평평한 지형을 따라 여섯 개의 블락을 따라갑니다. 모든 연령과 신체 능력에 맞는 참여가 가능하며 목줄을 착용한 반려동물도 동반이 가능합니다. 투어당 최대 열여섯 명까지 참가 가능합니다. 사전 등록이 필요하고 모든 투어는 오후 한 시 정각에 실비치 피어 아래 실비치 시계탑에서 출발합니다. 체크인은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합니다. 등록 및 티켓 구매가 필요합니다. 등록은 아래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투어는 취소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알에프 교통부는 칠월 삼일 목요일 클럽하우스 삼 룸 삼에서 월례 버스 안내 회의를 개최합니다. 회의는 매월 첫째 주 목요일에 열리며 지역사회 교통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opy and Supply Center는 Administration Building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됩니다. 이곳에서는 컬러 및 흑백 카피를 할 수 있으며 라미네이팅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매주 넷째 토요일 리저월드에 허가받은 거주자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Administration Building 주차장에서 자동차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반드시 디엠브이 등록증과 지알에프 decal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동차 외에도 트럭, 캠핑카, 오토바이, 골프카트, 자전거, 세발자전거, 스쿠터도 판매될 수 있습니다. 소유자 또는 대리인은 현장에 있을 필요가 없으며 차량의 연락처 정보가 적힌 세일즈 표지판 하나만 게시할 수 있습니다. 표지판의 크기는 십팔 인치 by 이십사 인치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이 판매는 리저월드 거주자와 그들이 초대한 손님에게만 공개됩니다. 행사장에서는 일반인이 상품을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 행사는 주민들이 직접 만나 차량을 사고팔 수 있는 자율 운영 행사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Recreation Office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롤링 썬더 클럽은 리저월드에서 매년 칠월 사일 퍼레이드를 개최합니다. 이 퍼레이드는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클럽하우스 투에서 시작하여 클럽하우스 포에서 끝납니다. 모든 리저월드 거주자는 골프카트를 장식하고 퍼레이드에 참여하도록 초대됩니다.
퍼레이드 준비는 클럽하우스 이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대회에 참가하는 카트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주차장에 도착해야 합니다. 다음은 한인회 소식입니다. 한인회에서는 칠월에 생일을 맞이하시는 회원 여러분들을 위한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 생일 축하 파티는 식사도 같이 하면서 한 시간 정도 함께 즐기는 시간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참석하셔 친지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은 한인회에 전화하시어 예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임은 칠월 칠일 월요일 오후 열두 시에 클럽하우스 삼 룸 나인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한인 여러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팔월 십팔일에는 한인 최대 축제인 코리안 나잇이 개최됩니다. 코리안 나잇에 참여를 원하시는 클럽 및 광고로 후원하실 업체는 유월 말까지 한인회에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인회 이사회에서는 자문위원으로 참여하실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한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문위원 초청 오찬회는 오는 칠월 십팔일 오후 열두 시에 클럽하우스 삼 룸 나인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인회 소식은 유튜브 뉴스와 이메일을 통하여 전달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인회에서 이메일을 못 받아보시는 분들은 한인회에 연락하시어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